드디어 부족의 시대로 간 김건. 그는 저번 고대 시대 이후로 부족의 시대로 가기로 다짐했다. 과연 그는 무사히 살아 돌아올 수 있을 것인가? 그럼 지금 바로 시작됩니다. 여기는 어디지? 어? 맞다, 맞다. 부족의 시대로 오기로 했지. <coughs> 응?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부족의 시대로 가서 왕을 해칠 거예요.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시작합니다. 뭐지? 뭐야? 아파, 아파 이 자식아. 창 좀 그만 던져. 목소리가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. 아, 화염방사기 꺼낼까? 아, 화염방사기 꺼내면 넌 이 시대의 사람이 아니구나 하고 알 텐데.
이거 뭐라고 하는 거야?
줘봐.
죽어, 죽어, 죽어. 이제 이것만 잡으면 살려줘. 이 시대인 왕을 드디어 잡은 건가? 이제 다 잡은 것 같다. 이제 도망가야겠어.
뭐, 도망간다고. 아, 얘들아, 잡아라.
한꺼번에 모아둔 다음에 잡아야겠어. 참, 망석이 있으면 안 되는데. 그래도 일단 써보긴 해보자.
우와, 뭐야. 넌 이 시대 인간이 아니구나.
넌 우리처럼 이런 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아.
안 돼.
아, 뜨거, 뜨거, 뜨거. 아, 뭐야, 여기 모닥불 있었네. 아, 진짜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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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날 뻔했어. 하마터면, 어쨌든 하마터면 그 왕의 점심거리가 될 뻔했어. 어쨌든 다음 시대로 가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. 그러면 다음 시대도 가볼게. 그럼 안녕.